빨강머리요? 필요 없어요. 쟤 나오는 거 아니냐고? 그러지 마요. 일단 10뽑. 아, 근데 나는 뽑기 운이 너무 없어서 망할 것 같은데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일단 금딱지 4개다. 미미, 요리, 미우유, 린, 레이, 요리, 리마, 유카리. 야, 다 골고루 나왔어. 미친. 아, 미미만 겹쳤다. 뭐예요? 미미 겹치고, 유카리도 겹쳤네? 요리도 겹쳤다. 한 번 더. 스키가라고? 아니, 일부러 본 거예요. 턴 젤라고. 역시 삼성 안 나올라나? 타마키, 레이. 아, 나 원래 내 계정은 알아요. 잘 안 나와, 내 계정은 진짜. 진짜 안 좋아요, 내 계정은. 노력충이라서. 어우! 미미가 4개나 먹었어. 아니구나, 하나 먹구나. 아까 거기까지 3개. 레이가 3개라고. 마지막 갑니다. 아, 나는 이제 시청자들이 원해서 이제 뽑기를 한 거고, 웬만하면 안 나올 겁니다, 삼성. 아, 내 계정 운을 알거든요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역시. 마코토 사성 띄우지. 아예 안 나온다니까. 난 내 계정 운을 알아. 제 계정이 진짜 415연차에서 준 1개, 마코토 2개, 이오 1개 먹은 계정이니까요. 진짜 답 없어요. 내가 말했잖아. 내 계정은 답이 없다니까. 이거 아니 이제 진짜 안 된대. 10뽑을 더 해달라고 지금? 100% 안 나오는데. 아니 진짜 100% 안 나와요. 난 내 계정 알아서. 진짜 막판이라고? 보세요. 안 나옵니다. 아마 이성 3개 정도 먹을 것 같은데. 이성 3개 정도. 아직 한번 해볼게. 뭐 3만 5천 개 넘으니까 일단. 안 나와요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나 여기다가 아리사도 많이 박았어요. 봐봐, 안 나온다니까. 안 나와요. 계정이 쓰레기라니까. 절대 안 나와요. 아니 나는 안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. 진짜 안 나와.